LA 현풍곰탕 리뷰 시작합니다. 이날은 저 혼자 왔습니다. 이 양배추 반찬도 먹고 싶고 이 집의 시그니처 황해도 만두국 너무 먹고 싶었습니다. 진짜 황해도 만두국 대박 맛있습니다. 가격도 십삼 불밖에 안 합니다. 가서 먹을 거는 일단은 순대 접시, 그리고 황해도 만두국 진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얘도 잘 막장찌개나 해장국 수저국밥 한국인데 나무 두고로 가게 가격도 싸고 맛있을 것 같아서 순대 접시 나왔는데 그냥 순대만 있어서 딱히 별말 안 쓰겠습니다. 제가 그냥 이것만 나오는구나. 아, 순대국을 시킬걸. 맛은 없네. 맛은 있다. 그래도 순대 접시는 맛있었는데 순대 모듬인 줄 알고 시킨 거였습니다. 그래서 실망한 거였고요. 양배추 좋아 좋아. 근데 양배추 필요한다. 성공. 경상도는 쌈장, 전라도는 초장이 찍어 먹지. 자, 황해도 순댓국 드디어 등장했습니다. 딱 봐도 만두도 큰 거 세 개 있는데 정말 만두도 제대로 빚은 것처럼 보이고 국물도 시원합니다. 정말 맛있어요. 국물 딱히 뭐 조미료 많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물론 안에 소고기 들어있고 국물 정말 시원하고 맛있습니다. 이거 먹으면 그냥 와, 해장 제대로고 해장 아니더라도 그냥 정말 맛있습니다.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순댓국 진짜 먹고 싶었지. 음, 어우 시원해. 와, 내가 만둣국으로 해장한 건 처음이에요. 어젠가 어저께 내 유튜브 영상 만들면서 내가 시원하게 먹는 게 있더라고. 아.
음, 맛있어. 그, 그.
먹으면서 지금 감동받고 있습니다. 완전 기분 좋은 상태였을 겁니다, 이때.
덜어 먹으려고 옆으로 옮겼는데 어차피 깨지고 정신 차라리 여기, 여기서 깨지는 게 나은 것 같아. 그래야 국물도 맛있고 만두가 이게 세 개 십이 불짜리 너무 괜찮아. 그러고 보니까 그 소매식에 나왔던 압구정 만두집은 음, 맛있구만 김치만두, 여기는 김치 고기만두. 압구정 거기는 만두가 좀 조그만 게 여러 개 들게 되는데 만두 맛 솔직히 별 맛인지 모르겠고, 아, 이 집 말고 압구정 만두집 말이에요. 국물도 별맛 안 나 솔직히. 그냥 깔끔한 거. 여기는 어 알았어. 어렸을 때 저희가 고창 외갓집이면 충청도 대전에 이제 외삼촌 집 가면, 큰 삼촌 집 가면 그때 명절 때 이모나 엄마나 외숙모들이 만두비 빚었는데 그때는 만두피가 너무 깨져가지고 조그만 고향만두 만두국만 먹다가 이렇게 큰 거는 불편했는데 잘 안 먹었어. 그때는 이제 약간 만두국에 만두가 속이 터지면 내 속이 터졌거든. 처음 몰랐는데 지금은 오 맛있어. 끝.
말할 필요 없이 국물 정말 맛있다는 게 국물이 씨가 말랐어요.
합격했어요. 국물 다 먹었어. 아, 만두 이거 하나 맛있게 나온 거 하나 싸갈까? 여기 진짜 만두 맛있는데. 사실 이 만두만 하나 넣고 물 붓고 끓여도 맛있을 텐데. 간이 매일 이게 만두 찢어서 국물, 국물 넣어야 되는데 피만 밑간에 덜어놓고 아주 정말로 이거 여기다 물 붓고 만두 찢어서 끓이면 맛있을 것 같아. 아, 근데 밥을 거의 안 먹었어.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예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좀 먹고. 음. 김치도 여기 좀 괜찮은 편이라서 식당 김치 맛있어. 양배추도 많이 조졌는데 또 좀 더 먹자. 건강에 좋으니까. 음.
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만두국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. 빨아 먹었습니다. 세탁소 가다가 벽화가 너무 예뻐서 사진을 영상 찍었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끝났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또 만나요.